안녕하세요, 하이안과의 최현석 원장입니다. 지난번에 몇 번 이렇게 올려드렸던 고난도 수술 영상들 그 시리즈 중에 하나로 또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그렇게 고난도 수술 영상은 아니고 처음 해보시는 분이라면 좀 특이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고, 레이저 백내장이 뭐 좋다고 뭐 그렇게들 광고를 해대고 있는데 레이저 백내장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백내장 케이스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십 대 초반의 환자분이셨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포도막염을 몇 번 앓으셨었던 과거력이 있으십니다. 포도막염을 앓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테로이드라는 안약을 쓰든 먹는 약을 쓰든 뭐 주사를 맞든 스테로이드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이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쓰게 되면 생기는 부작용 중에 한 가지가 백내장입니다. 포도막염이 생기신 분들이 스테로이드로 치료를 하다가 포도막염은 괜찮아졌지만 백내장 때문에 시력이 떨어져서 백내장 수술을 조금 젊은 나이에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모든 분들이 그런 거는 아닙니다. 포도막염을 앓게 되면 눈 안에 염증이 생기게 되고 그 염증을 빨리 잡아주면 괜찮은데, 염증이 있는 채로 치료 시기가 약간 늦어지게 되면 눈 안에 있는 조직들이 서로 엉켜 붙게 됩니다. 안쪽에 있는 홍채랑 수정체가 들러붙게 돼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산동제를 넣고 검사를 하게 되는데 눈동자가 쫙 다 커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 사진 같은 걸 보시면 원이 이렇게 쭉 커져야 되는데 이 부분이 좀 안 커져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들러붙어 있는 거예요. 홍채랑 수정체가 들러붙어 있어서 약을 써서 이렇게 눈동자를 키우려고 해도 붙어서 이게 안 떨어지는 거죠. 레이저 백내장이라는 수술을 하려면 이 안쪽을 건드리지 않은 채로 밖에서 레이저를 쏴서 전낭을 절개를 해줘야 되는데, 수정체가 일부분이 홍채에 의해서 가려지게 되면 홍채를 뚫고 뒤에 있는 수정체낭을 잘라낼 수는 없거든요. 레이저 백내장 그렇게 좋다고는 하지만 이런 케이스에서는 결국 또 사용을 못하게 되고, 레이저 백내장으로만 수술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손으로 하는 게 익숙치가 않으실 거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수술하신다 그러면 레이저 백내장으로 하는 병원에서는 안 하시는 게 더 좋긴 하겠죠. 사실 수술 스킬적으로 봤을 때는 별다른 거는 없습니다. 물론 저 유착을 떼내고 이제 수술을 진행을 하는 건데 저게 사실 뭐 대단할 거는 없고요. 이제 수술하기 전에 이렇게 보면 수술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모습입니다. 요 아래쪽 부분 여기는 지금 유착이 없는 거죠. 요 부분까지는 다 커졌는데 요 부분, 요 부분이 지금 딱 들러붙어 있어서 약간 찌그러져 있는 거죠. 제대로 커졌다라고 한다면 여기까지 이렇게 커졌겠죠. 레이저로 수술을 했다 그러면 앞쪽에다가 이렇게 절개가 들어갔을 텐데 지금 여기가 가리고 있어서 레이저를 쏠 수가 없죠. 이 부분에. 여기만 또 레이저를 쏠 수는 없거든요. 레이저 백내장으로는 절대 안 되고, 결국은 수술하는 과정은 이 유착을 먼저 풀어내야 됩니다. 이쪽에 생긴 유착을 풀어내야 되는데 뭐 이거는 너무 그냥 간단한 방법이고, 수술을 할 때 사용하는 점탄물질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주입을 하게 되면 이 정도 유착은 대부분 쉽게 풀리게 됩니다. 영상을 조금 보여드리면 이분은 난시교정용 렌즈를 쓰기 위해서 이렇게 축 표시를 하고 수술을 진행을 했었던 분이시고요.
그래서 수술을 할 때 홍채를 조금이라도 더 키우기 위해서 눈 안에 희석된 에피네프린을 좀 넣게 되는데, 이 부분이 아까에 비해서는 조금 더 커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지금 여전히 붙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결국은 물리적으로 떼내는 수밖에는 없고, 이때 집어넣는 게 이제 점탄 물질이죠. 점탄 물질을 넣을 때 이게 살짝만 이렇게 밀어주게 되면 이렇게 쭉 떨어지게 됩니다. 홍채가 이렇게 완전히 벌어졌기 때문에 이때는 전낭절개를 할 수 있죠. 만약에 이 상황에서 레이저 백내장을 할 수 있다라고만 한다면 뭐 레이저를 써서 전낭절개도 하고 할 수 있겠지만, 이미 이렇게 여기에 절개가 들어간 상황에서는 레이저 백내장을 할 수가 없고요. 그 뒷부터는 그냥 일반 백내장 수술과 사실 동일합니다. 그래서 뭐 별다를 거는 없고, 전낭절개를 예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수정체 낭에서 수정체를 분리하죠. 이제 수정체가 돌아간다는 뜻은 완전히 분리가 됐다라는 거를 의미를 하고, 이제 내부에 있는 수정체만 갉아서 제거를 합니다. 포도막염을 과거에 앓으셨던 분들은 이 백내장 수술을 할 때 기구를 넣고 빼고 하는 과정에서 순간적으로 내부 압력이 확 줄어들었다 올라갔다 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홍채 뿌리 쪽 안쪽 부분에서 피가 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안압을 조금 너무 확 올리거나 확 떨어지지 않도록 수술을 할 때 유지해 주는 게 좋고, 뭐 간혹 피가 난다고 하더라도 대부분 또 자연스럽게 잘 지혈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거는 없고, 수술 전에 좀 아셔야 될 거는 포도막염이 있으신 분들은 최소 삼 개월 정도는 그래도 포도막염이 좀 재발 안 하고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때 보통 수술을 좀 권장을 하고 있고요. 이분은 아이엔스 토릭 렌즈로 수술을 하셨던 분이고요. 수술하고 나서 인공수정체의 광학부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쪽에 이 수정체 낭 절개가 중심도 잘 맞고 사이즈가 약간 더 작은 사이즈로 아주 잘 절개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난시축도 여기 보시면 여기 점, 요게 요 파란색이랑 잘 맞죠. 그러니까 난시축도 잘 맞은 게 확인이 되고, 이렇게 물을 넣으면서 이렇게 꼭꼭 누르는 거는 안압 괜찮은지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압 괜찮은 거 확인되고 수술은 잘 마무리됐습니다. 종종 볼 수 있는 그런 케이스고요. Posterior synechia라 그래서 홍채랑 수정체 유착이 생겨 있는 그런 경우인데, 유착이 너무 심해서 떼어낼 때 좀 홍채가 좀 뜯어지거나 하는 경우들도 있어서 이런 것도 좀 조심스럽게 하셔야 되는데, 일반적이지 않은 케이스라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간단히 준비를 해봤습니다. 혹시 뭐 포도막염 앓으셨거나 아니면 좀 특이한 그런 백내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수술을 하는데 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직접 제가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이안과의 최현석 원장이었습니다.